안녕하십니까. 산곡 일, 이동, 청천 일, 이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손대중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부평구를 방문하는 구민들께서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주차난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우리 부평구는 구청을 찾는 주민들이 행정 서비스를 받기 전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먼저 고된 일부터 벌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항상 만차이고 이중주차로 인해 차량 통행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혹여 비라도 오는 날이면 주차장 내 혼잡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민원을 해결하러 온 주민들이 먼저 겪는 것은 주차 스트레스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부평구청의 일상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관에서는 신트리공원 지하 주차장을 대안으로 활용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는 전혀 현실적인 해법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청과의 거리, 동선, 접근성 모두 민원인의 입장에서 매우 불리한 구조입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유아동을 동반한 가족에게는 이동 자체가 부담이며 결국 실효성이 떨어지는 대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본 의원이 오늘 직접 촬영한 현장 사진을 한 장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 구청 민원인 전용 주차 라인의 상황입니다. 이미 전부 주차가 완료되어 진입이 불가능한 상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 사진 두 번째를 보시겠습니다. 같은 시각 신트리공원 지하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표시된 가용수는 열여덟 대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실제로 민원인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장애인 전용 구역을 제외하면 몇 자리 되지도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떤 해법이 필요할까요? 결국 가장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대안은 하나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구청 앞 어울림마당의 일부 공간을 민원인 전용 주차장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울림마당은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부평구의 상징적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용률이 매우 낮고 사실상 광장이 비어진 채 방치되어 있습니다.
상징성이라는 이름으로 공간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이제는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관청이 권위보다는 실용이, 상징보다는 주민의 편의가 우선시 되어야 할 때입니다. 구청을 찾는 대다수의 주민들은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방문합니다. 기쁜 일이 있어 찾아오는 경우보다는 생활 속의 문제를 들고 구청을 찾는 일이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방문 첫 순간부터 주차난으로 큰 불편을 겪게 된다면 우리 행정기관에 대한 신뢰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평구가 진정으로 주민 친화적인 실용 행정을 지향한다면 어울림 마당의 일부를 민원인 전용 주차 공간으로 전환하는 일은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또한 이 문제는 본 의원이 처음 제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 선배 의원님께서도 지속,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지적해 왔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항상 검토하겠다는 형식적 답변뿐이었고 정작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결단의 시점입니다. 단지 보여주기식으로 지하 주차장에 민원인 전용 라인을 몇 칸 더 추가하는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청장님께서 이 문제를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 주시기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이에 대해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첫째, 부평구청 주차난 해소를 위해 현재 어떤 실질적인 계획을 마련하고 계신지요? 둘째, 어울림 마당의 일부 공간을 민원인 전용 주차 공간으로 조성할 의향이 있으신지 구체적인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주민의 불편을 줄이고 보다 열린 구정을 실천하는 실질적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